앞에 있는 사역자의 안내를 따라 말씀 기도 가득한 최강 고등부에서 은혜 받습니다. 비전 받습니다. 말씀 받습니다. 성령까지 받습니다. 선배 후배 할 것 없이 다 다 받습니다. 울고 웃고 눈물 젖는 여기는 수련회 수련 아회회회 비전 받고 성령 받는 여기는 수련회입니다. 맛있는 간식, 캠핑의 감성, 이어지는 뜨거움, 예배를 따라 인생의 역전, 영원한 생명 받는 여기는 수련회. 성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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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불 불 뜨겁게 오지게 다다다다 받습니다. 성도님의 기도, 성도님의 섬김, 성도님의 간식, 성도님의 후원, 기도, 섬김, 간식, 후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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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원 다다 받습니다. 받는 겁니다. 받습니다. 받는 겁니다. 받습니다. 안 나올 수 없는 여기는 여름 수련회.
코로나로 인해 제한된 환경이었지만 멈추지 않고 예배를 드렸습니다. 그럼에도 많은 학생들이 신앙의 어려움을 겪었고 믿음이 흔들렸습니다. 이제 그 잃어버린 한 영혼들을 다시 찾으려 합니다. 은혜의 자리, 믿음의 자리, 하나 되는 자리에서 고등부 모든 아이들이 주님 찾으시는 한 영혼이 되도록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.